퇴근 후에 뭐하지? 리치베리 굿라이프 다채로운 취미 도전기. 영화 보는 거 좋아하세요? 비밀 상영회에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치베리입니다. 여러분 영화 보는 거 좋아하세요? 요거는 슬램덩크 응원 상영회 갔을 때 받았던 응원봉인데요. 딱히 다른 데 쓸 곳도 없고 해서 영화 얘기하려고 들고 나왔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데 시간이 이월 이십이일 열한 시 오십오 분입니다. 밤 자야 될 시간인데요. 제가 이걸 들고 나온 이유가 있어요. 제가 내일 영화 예매를 해놨거든요. 그런데 요런 비밀 상영회라는 거 예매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위치 조정하다가 열한 시 오십구 분이 돼버렸네요. 여기 보시면 이게 비밀 상영회 설명인데요. 롯데시네마에서 처음 선보이는 거래요. 어떤 영화인지 모르고 보라는 건데 힌트는 있어요. 여기 범죄 드라마 장르다. 십오 세 관람가다. 미개봉된 영화다. 아직 개봉 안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롯데시네마 월드타워 건대입구 신림에서 하고 오천 원. 네, 상영 시작 전에는 팝콘을 주고 상영 시작 후에는 특별 굿즈를 준대요. 그래서 저는 예매를 했답니다. 근데 어떤 건지 궁금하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설명이 또 있는데 건대 입구관의 경우 이십 시 오 분에 진행됩니다. 다른 영화관은 여덟 시에 시작하는데 건대 입구만 여덟 시 오 분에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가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건대 입구로 예매를 해놨어요. 뭐 예를 들면 영화 시작하기 전에 무대 인사를 한다든지 그런 이벤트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건대 입구로 예매를 해놨습니다. 다음으로 여기 범죄 드라마랑 십오 세 관람가, 미개봉 영화라는 거에서 힌트를 얻어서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이 영화가 대외비일 것 같아요. 대외비란 영화가 있거든요. 지금 이제 열두 시로 바뀌었는데 이월 이십삼일 목요일 열두 시, 밤 열두 시 비밀 상영회는 분명히 대외비일 거야. 제목도 대외비고 상영회 컨셉도 비밀이고, 저는 이 비밀 상영회 영화가 그 대외비의 시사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외비의 시사회가 맞는지 아닌지는 내일 가서 봐야 알겠지만 제가 가보고 확인을 해볼게요. 그리고 맞췄으면 맞췄다고 영상 올리고 틀리면 부끄러워서 안 올릴 것 같아요. 그러면 내일 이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했으니까 자려고 했는데 이 특별 굿즈가 뭔지도 맞춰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예상 한번 해볼게요. 제 생각에는 이게 오천 원의 영화를 보여주는 스페셜한 이벤트니까 막 이렇게 비싼 거 줄 것 같지는 않고 이게, 이게 대외비 영화 맞다면 대외비 컨셉에 맞게 뭐 시크릿, 뭐 일 급 기밀, 대외비 이런 거 써있는 봉투나, 어, 서류, 뭐 엽서, 편지지 뭐 그런 문서 같은 종류의 것으로 종이로 된 거 주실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일 급 기밀 문서 같은 느낌의 그러한 어떠한 굿즈. 그것도 이따가 영화 볼 때 확인해보고 맞췄으면 보여드릴게요. 맞추면 좋겠네요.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 여러분, 이제 영화를 보러 들어가겠습니다.
카누 바리스타.
비밀 상영의 영화는 대외비였어요. 굿즈를 받았는데요. 집에 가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집에 왔습니다. 이거 받고 뭔지 엄청 뜯어보고 싶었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뜯어보려고 꾹 참고 집에 왔습니다. 뭔가 묵직한 게 들어있거든요. 책상으로 자리를 옮겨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대외비 봉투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뭐가 들었나 맞춰볼까요? 약간 느낌상 볼펜, 볼펜 같은 거 있는 것 같고, 근데 뭔가 딱딱한 게 있는데 이게 메모지인가? 일단 봉투는 제가 생각했던 대로 이렇게 막 일 급 기밀 문서처럼 생겼는데 메모지? 포스트잇? 수첩? 그런 거 들었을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게요. 뭐야, 생각보다 이것저것 많이 들어있네요.
어디 보자. 이거는 대외비 클리어 파일. 이거 열면 한배 타는 겁니다. 삼월 일일 극장 대개봉. 나는 미리 봤지롱. 클리어 파일이 들어있고, 매표, 매표 스탬프 패드가 도장이랑 같이 대외비 도장 찍으라고 들어있네요. 오, 오. 굉장히 사무, 사무용품을 주셨네. 완전 새거 같은, 당연히 새 거겠죠? 일단 알겠고, 볼펜. 손에 뭘 쥐고 있는가 보라 안 했습니까? 대외비. 비슷한가요? 아님 말고. 뭐야? 뭐 많네? 스티커. 어, 이거 막 다꾸할 때 쓰기 좋겠는데요? 완전 좋은데? 그리고 대외비 적극 유포 서약서. 본인은 대외비 관람 이후 다음과 같은 사실을 인지하고 적극적으로 행동할 것을 약속합니다. 영화 관람 이후 즐거움을 느꼈다는 사실을 보안 유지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유포할 것. 대외비 관람 사실을 주변 지인 및 에스엔에스에 대외비 유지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알릴 것. 대외비 관람 후 에스엔에스를 하면서 비밀을 발설한 게시글이 발견될 경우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대외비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위 기재된 사항 모두 확인했으며 적극적으로 이행할 것을 약속합니다. 적극적으로 유포하라고 해서 지금 제가 잘 찍고 있네요. 마침. 비밀 상영회 시크릿 경품 이벤트 안내. 대외비 관람 후 에스엔에스에 후기를 공유해주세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 에스엔에스 아래 필수 해시태그 및 인증샷과 함께 리뷰 및 추천 의견을 적극적으로 남겨주신 분들도 추첨을 통해 시크릿 경품을 드립니다. 당첨 시 개별 메시지 안내 예정. 참여 일정 삼월 일일까지 필수 해시태그 대외비 리뷰는 안 비밀. 유의사항 비공개 계정의 경우 참여 및 당첨이 어렵습니다. 게시글 내 필수 해시태그 및 인증샷이 모두, 모두 포함되어야 응모됩니다. 본 이벤트는 당첨자에 한해 개별 당첨 안내 예정입니다. 시크릿 경품은 삼, 삼월 중 발송 예정이며 모두 랜덤 증정 예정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해주신 리뷰의 경우 추후 마케팅으로 활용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거 말고도 경품을 또 준다는 얘기 같네요. 나도 참여해야지. 근데 랜덤 증정이면은 뭐 당첨자마다 이런 당첨 경품이 다른가 싶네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음, 저는 유튜브랑 블로그 하는데 등이니까 해당 될, 되려나? 음, 해시태그 뭐 해, 해보죠 뭐. 뭐 일단 해시태그 달면 되는 거 아니야. 해보자! 해보는 거야. 도장도 찍어보자. 어디다 찍을까? 음, 여기다가 찍어도 되지만 뭔가 이 유포 서약서는 블로그에 이따가 사진도 찍고 싶으니까 다른 종이에 찍어볼게요. 어디다 찍지? 짜잔! 이면지입니다. 뭐 찍으면 대비라고 나오겠죠? 그래도 그냥 찍어볼게요. 오, 잘 나와, 잘 나와. 대비. 내가 마음껏 사용해주겠어. 다꾸에도 쓰고 인증샷으로도 쓰고 여기저기 잘 쓰겠습니다. 경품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음, 영화는요. 영화 어땠는지 궁금하시겠죠? 일단 제가 좋아하는 조진웅, 이성민, 김무열 배우님이 나오시고 범죄 스릴러인데 서로 배신에 배신을 거듭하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 관전 포인트는 어, 누가 살아남는가, 다 살아남는지, 다 죽는지, 한 사람만 <laughs> 살아남는지 이런 거 한번 예상해보고 나서 맞춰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전혀 졸리지 않았어요. 저 사실 되게 피곤한 상태로 보러 갔는데 하나도 졸리지 않아서 마지막에 엔딩 크레딧 올라갈 때까지 전혀 졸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상 리뷰를 마치고 저도 에스엔에스 후기 이벤트 한번 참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비 많이 관람해주세요. 재밌었어요. 비밀 상영회 짱! 다음에 이런 거 하면 또 참여하고 싶습니다. 그럼 안녕!
제가 직접 채널 운영을 해보니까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큰 힘이 된다는 걸 느꼈어요. 제 영상을 지켜보고 있구나 하는 걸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